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오늘 새벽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2편입니다. 시편 132편 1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아멘. 본 시편의 배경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봉헌식 때 지어진 시로 추정합니다. 성전 봉헌식을 하며 시인은 다윗을 기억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억이라는 것은 잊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생각해달라는 의미입니다. 시인은 다윗을 잊지 말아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을 잊지 않는다면 다윗에게 허락된 약속도 유효한 것입니다. 단순히 다윗이라는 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허락된 모든 약속, 그 약속의 대상자들까지 모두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쌍방간의 소통입니다. 한쪽의 열심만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간의 반응이 있을 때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내 힘으로 무엇인가가 가능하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절대적 은혜에 대한 반응은 있어야 된다는 표현입니다. 반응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않으면 내 반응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 반응조차도 할 수 없는 것이 저희들입니다. 기억하소서라는 말씀을 쌍방간의 소통으로 본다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기를 바라는 소망과 나 또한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시인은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가졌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모든 것들을 감수하며 그 마음에 불붙듯 임했던 열정을 이야기합니다. 3절과 4절 말씀을 보면 장막에 들어가지도 침상에 오르지도 잠들게 하지도 졸게 하지도 않겠다는 다윗의 열정은 정말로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모든 감수는 다윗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윗이 지으려고 해서 솔로몬 때 완공된 성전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생각하여 성전을 지으려고 설레고 또 기쁘고 열심을 냈던 다윗의 마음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셔서 기름 부으실 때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한다고 하면 말의 의미는 이해가 되지만 내용적으로는 어폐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면 하나님께 어떤 이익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온 만물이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를 한다고 그것이 하나님께 이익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주를 위하여 무엇인가를 한다고 한들 그것이 하나님께 어떤 유익이 있겠습니까? 어떤 큰 일을 행해도 하나님께 이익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그 사람이 품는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중심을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사실 성전은 하나님 입장에서 필요치 않은 것이었습니다. 사무엘하 7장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 본다면 다윗은 자신이 좋은 곳에서 지내는데 하나님의 궤가 휘장 가운데 있음을 마음 아파하며 나단 선지자에게 성전 건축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 말하였느냐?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은 성전 건축이 필요 없다는 말씀이셨습니다. 말씀의 어감이 불필요한 행동을 하고 있다고 지적하시는 듯 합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7장 8절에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사용하시면서 저희들이 잘 아는 다윗 언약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다윗에게 부귀 영화와 편안함, 다윗의 자손을 통해 왕위가 계승되며 그 자손이 잘못하더라도 징계를 통해 돌이키게 하시고 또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맺고 더 나아가서 그 은총을 빼앗지 않고 다윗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리라는 이 약속을 해주십니다. 한 인간에게 이러한 놀라운 약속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다윗의 이 중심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신실하게 이 약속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 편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의 중심을 기억하시는 것이고 이제 저희들 편에서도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라는 말 자체가 자격이나 실력을 전제로 하는 말이 아닙니다. 받을만 하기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은혜는 전적으로 주시는 자의 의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내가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은 항상 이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신앙인답게 사는 것은 은혜를 기억하고 은혜에 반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은 파란만장했습니다. 일개 목동에서 일국의 왕으로 등극하는 놀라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때로는 죄를 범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 왕들을 평가할 때 내 종 다윗과 같이라고 표현하는 왕들은 선한 왕들입니다. 반면 내 종 다윗과 같지 않다는 표현되는 왕들은 악한 왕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이유는 다윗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지켜냈기 때문입니다. 파란만장한 인생 가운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있었고 때로는 자기 스스로 죄로 인하여서 무너졌던 그러한 기억들도 있고 그래서 침상을 띄울 만큼 하나님 앞에 회개했던 다윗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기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죄악 가운데서도 돌이킬 수 있었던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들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이 은혜를 기억하는 자들은 세상의 어떠한 세파 가운데서도 풍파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고, 또 자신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가운데서도 다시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해 되는 그러한 은혜가 분명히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저들은 이 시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만한 중심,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평가하실 때 내 마음의 중심이 무엇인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마음에 품고 가는 중심이 무엇인지, 아니 이날 새벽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품고 있는 그 중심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이 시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 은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은혜, 이 은혜가 그냥 허락된 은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허락된 은혜임을 기억하는 삶, 이러한 삶을 살아낼 때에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인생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만한 중심을 소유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는 복된 한날이 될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지금 숨쉬는 이 호흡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어떠한 일을 만나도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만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중심을 품고 살아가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